2월 6일 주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다니엘 3장 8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의 세 친구, 그리고 그 친구들이 풀무불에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풀무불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살피기 전에 어떻게 그렇게 되는가 그 과정을 살펴보니 참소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참소한다라는 것은 바로 사탄의 특기입니다. 사탄은 틈만 나면 하나님 앞에 가서 참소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거짓 증언합니다. 사실은 거짓 증언은 아닐 것입니다. 좀 과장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지은 죄를 갖고 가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죄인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다 씻으시고 지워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헛수고인 줄 알면서도 사탄은 계속해서 참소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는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맥이 빠지죠. 기운이 빠집니다. 어쩜 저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고 참 좌절감을 맛보기도 합니다. 희한하죠? 사탄은 영적인 존재라서 하나님 앞에, 영이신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를 아무리 참소해도 우리는 몰라야 됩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그 사탄이 참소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앞에서도 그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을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자꾸 느끼게 하고 알게 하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고 모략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힘들게 하고 누군가가 나에게 오해를 하기도 하고 누군가와 다툼이 생기기도 하는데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다 라고 했던 것과 관계에 보면 분명히 이건 뭔가 있는데 라고 눈치를 채야죠. 사탄이 우리를 자꾸 유혹하고 시험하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다가 결국은 우리에게 덫을 놓는 겁니다. 덫에 걸렸다 싶으면 옳거니 하고서 기뻐하면서 삼킬 자를 찾았다고 계속 물고 늘어집니다. 우리의 상처를 물고 늘어지기도 하고 우리의 또 죄를 물고 늘어지기도 합니다.
바로 그것이 사탄의 특기이고 그 특기를 다니엘의 세 친구가 지금 참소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당하게 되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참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답답한 일 아닙니까? 아유, 꼭 저런 일들이 있어. 우리의 인생에도 꼭 저런 일들이 있습니다. 꼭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죠. 그러니 우리가 깨어 있어야죠. 영적으로 깨어 있을 때 사람들이 그런 말들, 사람들의 그런 오해들, 사람들의 그런 시험과 유혹들, 아, 저 배후에 사탄이 있구나. 또 나를 참소하려고, 또 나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아이고, 저 사탄이 애 많이 쓰네. 그러나 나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니 이것이 발각되었으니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나를 떠날지어다. 나하고 넌 상관이 없다. 나는 예수의 사람이고 예수께 붙어있고 예수 편에 있으니 너는 떠나갈지어다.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붙어 있어라. 내게 붙어 있으면 생명이, 사랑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나의 능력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며 예수님과 함께 모든 참소, 유혹, 시험을 견디고 이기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의 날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당하는 참소의 이야기를 보며 우리가 당하는 일들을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날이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고자 하는 우리들이지만 우리의 마음을 꺾으려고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봅니다. 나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고 찬양하지 못하게 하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감격하지 못하게 하는 것, 감사를 끊어버리려고 하는 것, 다 영적인 사탄의 존재가, 사탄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참소하려고 함정을 파고 덫을 놓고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것임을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참소하는 자들로 인하여 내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나를 참소하는 것 같은 상황들 속에서 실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께 붙은 자로서 사탄의 권세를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날 우리 성도들이 연휴 끝자락에 함께 모여 예배하기도 하고 영상으로 예배하기도 할 터인데 그 예배가 기쁨의 예배요, 감사의 예배요, 감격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는 중에 삼킬 자를 찾고 쉬지 않고 세상과 하나님께 참소하며 고발하는 사탄 앞에서 깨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예배 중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발견되겠노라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나의 삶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 예배에 성공하는 자 되겠노라고 그렇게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